예. 아, 또 우리 동네 자랑을 하기 위해서 어, 여기 애국지사 <clears throat> 김희봉 선생의 그 기념비에 와 있습니다. 어, 그 우리 고항기팔, 창녕 고항기팔에서 우리 어, 애국지사 아, 간치, 아, 이 호가 간치구나. 아, 김희봉 선생 <clears throat> 아, 기념비 국가보훈처, 보훈부 지정 현충시설에서 어, 여기 있는 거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희봉 선생은 천팔백칠십사 년에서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아, 돌아가셨구나. 아, 자는 찬문이고 본가는 서흥 경남 창녕 사람이다. 삼일운동 때 경상도 유림들로부터 파리 강화회의에 제출할 독립청원서의 서명을 받아내는 임무를 수행하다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팔일 경 일본 어, 헌병에 어, 발각되어 대구 헌병사령부에 연행 구금되어 고초를 겪었다. 그, 그 후 삼일운동 일주기를 점하여 거족적인 어, 독립만세를 어, 부르기를 계획하고 천구백이십 년 이월 창녕 장, 장날에 어, 통곡 아 팔력 동포 오주열강이란 선언문을 작성 낭독하였으나 아, 다시 일본 경찰에 붙잡혀 고초를 겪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선생의 공헌을 기려 천구백구십구 년에 대통령 표창을 추서하였고 김희봉 선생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후손들에게 나라사랑 정신을 후대에 전하고자 이천 년에 이 기념비를 건립하였다. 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또 우리 동네의 또 자랑이 바로 이 돌담입니다. 돌담. 예, 지금 현재 촥, 예, 제가 좀 땡겨 가지고 이 아름다운 이 돌담, 예, 아까 태자 이제 태인 선생님의 동생이 종자의 진짜인데, 어, 요, 어, 종자의 진짜, 어, <clears throat> 형님이 사시던 요 집이 요, 어, 지금 이제 보이는 저 집인데요. 어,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어, 제가 기록을 위해서 이제 남겨놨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앞에 지금 보이고 있는 여기, 어, 간치 선생의 그 원래 본가인데요. 어, 여기 지금 본가에, 어, 그 형님은 지금 병원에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어, 아들은 저 밑, 저가, 저보다도 밑인데, 여기가 과거에, 어, 우리가 창녕 고암 기팔로 말하면은 이 집이 바로, 어, 기팔의 청와대다 할 정도의 아주 큰 집이죠. 예. 쫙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예, 예. 여기까지. 예, 여기 담쟁이가 있는 여기까지가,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아, 간치 선생, 김희봉 선생의, 어, 어, 독립기념물을, 아, 제가 소개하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